안녕하세요. 경희보궁한의원 박웅 원장입니다. 오늘은 요실금에 대해서 조금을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자주 깨게 돼요. 빠르게 방광이 차고 그 방광이 조금만 차도 소변을 보려고 하거든요. 소변은 앞에 복압 때문에 눌러서도 나타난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소변을 보려고 하는 느낌은 언제쯤 드는 걸까요? 그럼 방광에는 센서가 있어요. 이 센서는 아주 민감해서 일정 압력이 되면은 저절로 소변이 다 찼나봐, 빨리 내보내야 되겠어, 화장실에 가야지 라고 작동을 하게 됩니다. 젊은 분들은 복압이 정상적인 압력이 아니야, 안에 있는 내용물이 다 찼는지 안 찼는지를 갖다가 내가 잘 체크하고 있으니까 걱정 마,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소변이 일정하게 차면은 얘를 깨끗하게 안에 하나도 내용물이 없게끔 다 비워보내요. 그런데 센서가 조금 고장나게 되면은 소변이 조금밖에 안 찼지만은 옆에 있는 압력과 합쳐져서 소변이 다 찼나? 빨리 화장실을 가야 되겠네 라고 잘못 인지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화장실을 가게 되면은 복압이 높은 경우야 그래도 조금씩 빠져나가는데, 센서 고장으로 인해서 방광이 수축을 제대로 못하게 되면은 내용물이 적다 보니까 제대로 못 나오게 돼요. 전에 설명드렸던 질염 이런 부분들 생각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질염은 방광염과 동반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센서가 고장나서 방광이 깨끗하게 비워지지 않으면 방광염 같은 게 잘 걸리게 됩니다. 방광에서 연결된 게 요도라고 했죠. 요도의 끝부분이나 질 부분은 거의 질구는 바로 붙어 있어요. 인접해 있어요. 그래서 한쪽에 염증이 생기면은 다른 쪽으로 쉽게 옮겨가게 되기 때문에 질염이 있는 분들은 방광염도 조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센서가 나이가 들면서 둔화되고 복압은 높아지고 아래쪽에 잡아주는 부분들은 약해지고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요실금 증상이 생기는데, 다 맞춰주기는 힘들지만 우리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은 다른 사람한테 티도 안 나고 아무 곳에서나 할 수 있는 부분이 앞서 말씀드린 케겔 운동이니까 조금씩 꾸준하게 하시면은 그런 실금 증상들을 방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특히나 이제 출산하신 이후에 회음절개 수술을 하신 부분들은 이제 단순하게 외음부 쪽에서의 그런 상처뿐만 아니라 출산하면서 옆에 있던 인대나 근육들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것의 회복에도 상당히 좋으니까 꾸준하게 연습하는 그럴 필요가 있습니다. 경희보궁한의원 박웅 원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